안녕하십니까, John Chung입니다. 가업을 증여 상속하려는 경우다라는 건데요. 이런 경우도 있죠. 종종 받는 질문입니다. 뭐 많은 분들께 해당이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내가 비즈니스를 하는데 이게 튼튼하고 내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이걸 이었으면 좋겠다. 이게 꼭 본업이 아니라요. 그냥 임대부동산도 해당이 될 거예요. 우리 패밀리 인컴을 내주는 어떤 사업이 있는데 이걸 계속해서 이어가고 싶다라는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을 말합니다. 저는 투자 부동산을 몇 채 가지고 렌탈 인컴으로 살아가는 60대 캘리포니아 거주자입니다. 부동산도 그렇고요. 다른 자산들까지 포함하면 가치가 어느 정도 되다 보니 향후 증여상속세를 줄이기 위한 플래닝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생각 같아서는 지금 증여세 면제액이 높은 상황에서 증여를 해서 세금 부담이 없도록 하고 싶은데 임대사업이 뭐 나쁘지 않죠. 좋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이분은 이 해당 부동산이 괜찮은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팔고 뭐 정리하고 싶진 않고, 그렇다고 비즈니스를 그대로 지금 자녀들에게 넘기자니 30대 초반밖에 안 된 애들이 뭐 이제 spoil 된다고 하잖아요. 너무 일찍 자산을 넘기는 것 같아서 탐탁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자산을 이제 다 주고 나면 아 그럼 이제 나는 물론 뭐 다른 자산도 있을 거고 뭐 현금 흐름이 없진 않겠지만 그래도 또 생활비도 내가 어떻게 조달하냐라는 그런 걱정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임대 부동산을 뭐 LLC의 형태로 뭐 사업 형태로 하고 있다고 칠게요. 그래서 지금 보아하니 자산 가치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알다시피 증여상속세 면제 그 금액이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법이 바뀌기 전에, 더 낮아지기 전에, 뭐 낮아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불확실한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 증여를 하면 더 가격도 올라갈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내 불확실성을 없애서 도움이 될 텐데, 그렇지만 뭐 이거를 팔아서 매각하고 싶지는 않은 거고, 그리고 지금 당장 또 증여세 줄이겠다고 줬다가는 애들 spoil 될 것 같고 뭐 탐탁지 않고, 그리고 이후에 생활비 뭐 이런저런 것들이 고민되는 거죠. 그랬을 때 트러스트를 통해 증여세도 줄이고 비즈니스에 참여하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laughs> 내용이 너무 많더라. 좀 많죠. 트러스트 제가 많이 얘기하다 보니 여기에 해당되는 게 뭘까요? 라고 물어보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사례자 같은 경우는요, 뭐 60대 사업가예요. 뭐 임대 사업을 하시는 사업가입니다. 그리고 투자 부동산, 뭐 사업체겠죠. 사업체를 증여하기를 원한다 라는 거죠. 이건 매각하는 게 아니라 내 가업을 계속 이어서 다음 세대로 증여하고자 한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런데 증여상속세가 어떻게 될지 걱정되기 때문에 지금 증여를 진행하고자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애들 걱정, 왜? 지금 당장 내가 증여세 줄이겠다고 하기에는 애들이 또 버릇 나빠질 것 같고, 뭐 30대면 뭐 그럴 나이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뭐 아직은 때가 아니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거고, 그리고 나서 또 증여를 하고 나면 현실적으로 내 재산이 더 이상 아닌데 이거 뭐 애들한테 손 벌릴 것도 아니고 본인 현금 흐름에 대해서 걱정이 되는 이런 팩트란 말이에요. 결국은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가 질문인 거예요. 달성하려는 목적이 뭐냐? 가업을 증여 상속할 것이고요. 증여세 안 나오던가 뭐 적게 나오던가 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녀들 버릇 나쁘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내 현금 흐름도 계속 확보하고 싶다라는 게 이 분의 목적인 거예요. 달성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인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솔루션은 뭐냐면요. 가업상속 트러스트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가업상속 트러스트는 아니고요. 여러 트러스트 중에 IDGT라고 부르거든요. 이게 Intentionally Defective Grantor Trust라고 합니다. 뒤에 어떤 그 강의에서 이 얘기를 다뤘는지 또 나올 건데요. 아무튼 이게 전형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그런 케이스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되는 트러스트 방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트러스트가 뭔지부터 얘기를 해야겠죠. 트러스트는요, 설립자가 있고요. 관리인이 있고요. 수익자가 있다라는 거죠. 설립자, grantor예요. 그래서 grantor가 본인이 가진 자산을요, 트러스트라고 하는 어떤 서류상의 계약, 회사라고 이해해도 되고요. 을 세워서 그 페이퍼 상의 컴퍼니로 나의 자산을 옮기면서 관리인이라는 사람을 지정하고요. trustee입니다. 그 trustee로 하여금 잘 관리해서 최종적으로는 그 자산, 불어난 자산을 수익자, beneficiary에게 잘 주세요라고 하는 그런 형태의 계약, 약속을 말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IDGT라는 건 어떤 거냐라는 걸 놓고 보면 이 김영호 씨예요. 김영호 씨가 트러스트를 만들어요. 여기 지금 trustee는 빠졌는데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자산을 옮기고 최종적으로는 뭐 beneficiary가 더 어른 같긴 합니다만 이게 자녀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운영하느냐. 결과적으로는요, 김영호 씨가 본인의 임대부동산 사업체를 이 트러스트로 옮겨요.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는 이 트러스트가 하나의 가족, 비즈니스 succession이죠. 비즈니스가 이어가게 하는 하나의 vehicle, 장치가 되고요. 최종적으로는 자녀들한테 넘어가는 건데, 그걸 하면서 우리는 세금도 줄이고 애들 spoil 되지도 않게 하고 김영호 씨는 현금 흐름도 계속해서 은퇴 이후에 이와 같이 증여를 완료한 이후에도 확보할 수 있고 이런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해준다는 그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간단한 플로우는요, 순서를 제가 적었는데요. 뭐냐? 1번 트러스트를 설립해요. 그리고 부동산 자산, 앞서 말씀드렸던 그 사업체 지분이겠죠? 이거를 트러스트로 옮깁니다. 옮기는데 그냥 옮기는 게 아니고요. 팔아요. 트러스트로 하여금, 트러스트는 사실 별도의 한번 설립이 되고 나면 나와는 다른 어떤 별도의 경제 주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트러스트로 하여금 내 부동산을 그냥 증여받는 게 아니라 나한테 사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럼 대가가 뭐냐? 약속어음이에요. 이 트러스트가 약속 어음을 발행해서 나한테 나중에 뭐 몇십 년 뒤에 그거 갚을게요. 일단 저한테 이걸 파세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김영호 씨는요, 본인의 자산은 뭐예요? 약속 어음이죠. 내가 받을 어음이 되는 거죠. 더 이상 부동산 또는 그 사업체의 지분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약속 어음을 받은 게 된 거죠. 그리고 트러스트가 이제 그 부동산 사업의 주인이 될 겁니다. 그러면 4번은요, 매년 그 뒤로 트러스트가 사업 소득을 발생시킬 거잖아요. 그 임대사업의 소득이 트러스트 자산으로 꽂힐 거잖아요. 그리고요, 그와 동시에 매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김영호 씨한테 이 트러스트는 뭘 줘야 돼요? 이자 줘야 되잖아요. 왜? 약속어음이니까. 그래서 매년 이자를 지급할 겁니다. 이자 또는 뭐 이자 플러스 원금일 수 있을 텐데 그건 뒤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할게요. 그렇게 함으로써 결과적으로는요, 이 자산, 옮겨진 자산이요, 이 트러스트에서 계속 무럭무럭 자라날 거예요. 현금 흐름도 계속 들어올 것이고요. 그거는 이제 더 이상 증여, 상속, 실제 김영호 씨가 돌아가시는 그런 상황에서도 여기 옮겨진 자산은 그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김영호 씨는 어떻게 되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어음이 있잖아요. 이걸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 가지고 있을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돌아가시기 전에 이 어음이 만기가 돼서 다시 payment를 이 트러스트로부터 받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어떤 경우에서건 내가 나머지 잔여, 잔액, 이 남은 금액만큼만 상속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상속세 부과 대상 자산으로 남기게 될 겁니다. 이게 간단한 그림이었었고요. 그러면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할게요. 뭐냐? 자, 첫 번째가요, 트러스트를 설립한다고 했어요. 그리고요, 임대부동산 자산을 넘기고요, 트러스트로. 그리고 약속어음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약속어음의 구조는 뭐가 있냐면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이자만 받는 그런 interest only promissory note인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금은 만기, 만기라는 것은 본인의 사망 시점을 둘 수도 있고요. 일정한 뭐 20년, 30년으로 둘 수도 있어요. 아니면 두 번째는요, 이자만 지급하는 게 아니라 이자 플러스 원금인데 대신에 조건을 이렇게 둘 수 있어요. SCIN이라 그래서 Self Canceling Installment Note예요. 말이 어려운데 이게 아니라 계속 갚다가 이 받아야 되는 사람, lender, 그죠? 돈 빌려준 아빠가 돌아가시는데 그때 잔액이 나오면 이걸 탕감하는, 캔슬하는 그런 경우, 남은 잔액에 대해서는 안 갚아도 되게 하는 그런 구조의 노트를 말해요. 그렇게 돼서 설립을 하고 나면 이제 결국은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자산은요, 노트가 되는 거고요. 트러스트가 이 실제 투자 자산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운영을 하게 되잖아요. 그때부터는 운영을 했을 때 어떻게 된다? 임대사업 소득은 트러스트의 소득이에요. 그리고 아버지는요, 트러스트로부터 이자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앞서 EGT라고 했을 때 Grantor Trust의 약자란 말이거든요. 근데 뭐 용어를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합법적으로요, 이 trust가 벌어들이는 임대소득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한 소득세는 아버지가 원하면 계속해서 내게 할 수 있어요. 그게 이제 Grantor Trust의 특징인데 그 말은 뭐냐면 이 부동산 사업에서 나오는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부담해야 되는데 아버지는 또 이자를 받잖아요. 그러니 그 이자 금액의 일부를 세금을 내는데 쓴다라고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추가의 증여세 면세 효과가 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 이 trust가 발생시킨 소득에 대해서 원래는 trust가 세금을 내야 되는데 아빠가 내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증여, 아빠가 내주는 세금이 따지고 보면 trust 대신 내준 거니까 증여해 준 게 되잖아요. 근데 이 법상, 관련 trust 법상, 세법상 이와 같은 아버지의 증여는 별도의 증여로 간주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금액 또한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 아버지가 나의 재산을 tax free로 증여하는 그런 효과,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그런 얘기인 거죠. 그리고요, 동시에 이때 어떤 것들이 있게 되냐면 trust가요, 결국은 자산이 옮겨지고 자산이 계속 가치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실제 현금 흐름도 trust에 들어가게 되고 이 부동산 자산의 가치의 상승이라는 것도 trust의 자산이 되니까 그러면 이걸 가지고 생명보험을 구입할 수도 있어요. 구입을 하는 이유는 뭐냐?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이 노트가요, 받을 어음이 잔액이 있게 된다고 하면 그 금액만큼은 세금을 내잖아요. 상속세를 부담해야 되는 그런 자산이 되거든요. 그 상속세를 부담할 요량으로 여유 현금을 활용해서 생명보험을 구입하게 되면 나중에 그런 상황이 발생하더라도요, 문제없이 상속세로 그 사망보험금을 활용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앞서 이게 있었잖아요. 중요한 건데 아버지는 애들이 이렇게 버릇 나빠지는 걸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어떤 사업에 있어서의 최소한의 권한은 계속해서 확보하고 싶은 거죠. 발언권은 확보하고 싶은 거죠. 그럼 어떤 가능성이 있냐면요. Trustee, 앞서 trust를 운영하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Trust를 운영하는 사람은 사실 그 자녀들이 돼도 돼요. 그렇지만 만약에 정말 자녀들이 spoil 되는 걸 원치 않는다 그러면 다른 별도의 third party, 그러니까 관련 없는, 관계 없는 사람을 임시로 고용할 수도 있는데 이들에 대한 해임의 권한을 아버지는 계속해서 보유할 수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결국 사업체를 옮겼더라도 내 소유권이 더 이상 없다 해도 간접적으로 영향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분은 아버지 같은 경우는 당연히 매년 이자와 또는 원금을 받기 때문에 은퇴 이후 사업체를 옮긴 이후에도 현금 흐름을 계속해서 아버지는 확보할 수 있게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건 좀 advanced concept이긴 합니다만 몇몇 아시는 분들 중에는 내 부동산을 trust로 irrevocable trust이잖아요. 이게 취소 불능 trust로 옮기기 때문에 내 부동산 자산 가치의 상승분이 나중에 내가 세상을 뜨더라도 이 step-up basis의 혜택을 못 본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도 계신데요.
일리 있고요. 맞는 얘기지만 이걸 또 피할 수 있는 방안으로서 약속어음이 만기가 됐을 때 이걸 트러스트로부터 원금을 상환받을 때요. 현금으로 받는 게 아니라 옮겨진 그 사업체의 지분을 이제 in-kind transfer라고 하는데요. 그걸 통해서 받게 되면 결국은 아버지가요, 일부의 지분은 다시 한번 확보하는 거기 때문에 그 지분만큼은 이후에 사망 이벤트가 발생하더라도요, step up 혜택을 충분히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그런 효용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속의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는요, 비즈니스 증여와 상속세에 대해서는 더 이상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아버지의 채권, 아버지가 갖고 있던 그 약속어음에 대한 채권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 interest only일 경우에는요, 상속세를 납부하는 잔액이 남아있을 경우에는 생명보험의 그 death benefit을 활용해서 부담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었고요. 그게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던 SCIN, Self Canceling note의 경우는, installment note의 경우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그 잔액이 남아있다라고 하면 그거는 상속 대상 자산에서 빠진다, 사라져 버린다라는 그런 혜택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step up in basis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거고요. 말씀을 드리고 나니 저도 이제 얘기를 하면서 느끼는 게 아, 이거 어렵겠다 싶은데요. 물론 이 영상의 목적 자체가 기술적인 부분도 이해하고자 합니다만 그게 다 따라와지지 않는다 해도 이와 같은 방식에 따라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가능한 솔루션이다라는 걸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업을 증여 상속할 수 있었죠. 이분 같은 경우 비즈니스를 매각해서 현금을 증여하는 게 아니었어요. 비즈니스 지분을 그대로 다음 세대로 증여 상속하는 거였었고요. 증여세 줄였단 말이에요. 증여세 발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최소한의 어떤 노트의 잔여 금액에 따라 상속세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만 그거 역시도 여유 자금의 보험금, 여유 자금을 통한 생명보험 구입을 통해 사망보험금으로 이 상속세를 부담할 수 있다라는 거였었고요. 자녀들 버릇 나빠지지 않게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이 증여자 아버지의 현금 흐름, 비즈니스 자산의 이전 이후에도 현금 흐름을 loan interest 또는 원금 상환의 형태로서 확보할 수 있다라는 그런 목적 달성한다라는 것. 그리고 여기에 key concept은 IDGT라고 하는 Intentionally Defective Grantor Trust의 컨셉이다라는 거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더 기술적으로 더 세분화했던 것이 33강이었었고요. 그리고 그 밖에 뭐 109강에서도 이와 같은 내용을 다뤘었습니다.